자, 여러분들 이런 칫솔 어떻게 관리하고 계시나요? 젖은 채로 화장실에 보관하거나 아니면 사무실에 대충 널어놓진 않으신가요? 그런 분들은 이 영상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What's up, everybody? 안녕하십니까? 채널 스멀샵의 천도입니다. 여러분, 칫솔 왜 쓰십니까? 입 깨끗하게 하려고 쓰는 거죠. 근데 이 칫솔이 제대로 관리를 하지 못하면 화장실 변기보다 더 많은 세균을 증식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는 설치형 UV 살균기를 쓰는 가정도 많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집에서는 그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집에서만 양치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사무실에서도 많이 하고 그리고 여행 가서도 많이 하고, 그만큼 집 밖에서의 칫솔 관리도 중요하다는 거죠. 회사에서는 제 나름대로 좀 건조를 시켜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뭔가 만족스럽지 않단 말이죠. 자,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요 녀석입니다. 텀스 휴대용 UV 칫솔 살균기입니다. 자, 요 녀석 사이즈 작은 거 보이시죠? 칫솔이 요만하면 요 녀석은 요만큼. 사이즈가 정말 작기 때문에 집에서는 물론이고 사무실, 출장, 여행 등 밖에서도 큰 공간 차지 없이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칫솔 UV 살균기입니다. 자, 요 녀석이 작지만 필요한 기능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선은 이렇게 80g의 굉장히 작은 사이즈로 되어 있고 버튼은 여기 보면 한 개밖에 없어요. 굉장히 심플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범용성이 좋은 마이크로 C타입으로 충전을 할 수 있고 케이블은 하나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을 딱 열게 되면은 은색 반짝이는 부분 보이죠? 이 부분에서는 열이 나와요. 열로 건조시켜주는 부분이고, 여기 오른쪽 보면 보이시죠? 이 부분 같은 경우에 UV 살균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구멍 보이시죠? 이 구멍으로는 바람이 나와가지고 이 칫솔을 건조시켜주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고무로 된 지지대가 보이시죠? 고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사이즈의 칫솔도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사용해 볼게요. 딱 놓고 여기 보면 UV 살균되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을 맞춰가지고 뚜껑을 딱 닫아주면은 여기 보라색 불빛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이게 표현이 될지 안 될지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UV 살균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이게 소리가 잘 잡힐지 모르겠는데 요게 심플 살균이라 해가지고 5분간 여기 UV 램프가 켜져 있고 바람으로 건조를 시켜줍니다. 여기 보면 미세하게 진동도 있는 게 여기 지금 바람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라 좀 더 심화 과정도 가능하거든요. 뭐 보조 배터리나 아니면 기타 콘센트도 괜찮고 전력을 공급해 준 상태에서 뚜껑을 닫고 작동을 시키게 되면 똑같이 심플 살균처럼 5분 동안 UV 램프가 켜져 있고 바람으로 건조시켜줍니다. 그 뒤에 1시간 동안 고온으로 건조를 시켜주는 거예요. 아까 그 은색 부분 있죠? 그 부분에서 고온이 나와서 1시간 동안 칫솔을 바짝 말려주게 됩니다. 그 뒤에 2분 동안 다시 팬이 작동을 해가지고 안에 잔열을 빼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UV 살균이 3분 동안 진행되게 됩니다. 이렇게 1시간 이상의 과정을 거치게 되면 대부분의 세균은 다 죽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 뒤쪽을 보면은 자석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벽에 붙일 수 있는 자석 거치대가 하나 딸려와요. 요걸 이용하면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딱 벽에 붙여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저는 이 녀석을 활용해서 회사 사무실에다 부착해두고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 녀석은 80g으로 굉장히 가볍지만 한번 완충시키고 나면 30회 동안 심플 살균이 가능합니다. 넉넉한 배터리를 가지고 있어서 뭐 캠핑을 가거나 여행을 가거나 할 때 한번 충전시켜 가면은 문제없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녀석을 선물 받자마자 회사에서 찝찝하게 사용하고 있던 칫솔에 바로 적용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요거 가격이 보니까 굉장히 합리적이더라고요. 아래 더보기에 링크 있으니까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시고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이 채널 스멀샵의 다른 영상이 보고 싶으신 분은 구독하기 누르고 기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그리고 이렇게 작동되는 도중에 멈추고 싶다 이럴 때는 여기 있는 버튼 있잖아요. 요거 한번 눌러주게 되면은 불 꺼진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작동도 멈출 수가 있습니다.